집에서 혼술하기도 되게 좋은 소주인 것 같아요. 저는 보통 혼술을 잘 안 하는 스타일인데 요거랑은 약간 혼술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매력이 있는 소주입니다.
증류식 소주의 좀 대중화를 위해서 저희가 준비한 제품이고요. 박재범 대표님이 오래전부터 준비한 그런 숙원 사업이기도 했습니다. 이런 해외 시장에 우리 술들이 참 좋은 것들이 많다는 것을 알리기 위한 작업을 진행할 거고요. 대한민국 대표 소주로서 해외에 소주라는 카테고리에 원소주가 놓여 있는 것을 바라고 있습니다.